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오늘 이제 작은 미녀의 이제 뼈소리 좀 담아보겠습니다. 허리 요즘에 좀 어때요? 허리는 건강해요?
좋아요. 네.
목은 좀 어때요?
좋아요.
아, 네. 좋은데 소리가 얼마나 잘 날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엎드려 볼게요. 다리 힘 빼주고, 오른쪽 뒤꿈치가 짧고 그대로 오른쪽 다리가 더 많이 벌어지고,
아, 요즘 참 다리가 아파요.
다리
네.
마사지 안 해줬어?
응?
다리 마사지 안 해줬어?
오늘요?
좀 조금 해줄게. 뼈 잡기 전에. 종아리가 이제 오른쪽 종아리가 좀 더 많이 뭉쳐졌어요. 마사지 할 때 이렇게 다리 마사지를 해주실 때 이렇게 이제 발바닥 족저근막을 무릎으로 다 지그시 이제 눌러주고, 그러고 나서 수근으로다가 종아리 근육을 마사지 해주면 일석이조죠. 발도 시원해지고 종아리 근육도 마사지 해줄 수 있고, 결국 마사지를 이렇게 해오면서 느끼는 거는 마사지란 근육이 펌핑되지 못하는, 그러니까 피로감이 많은 부위를 자극을 줘서 혈액을 순환시키는 게 마사지다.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. 마사지를 자주 이제 받으면 좋긴 하지만 많이 피로감이 있을 때 이렇게 누군가 해주면, 집에 있는 가족들 중에서 누군가 이렇게 해주게 되면 다들 효과가 좀 좋을 것 같아요. 좀 시원해졌나요?
네.
오른쪽이 좀 더 많이 경직됐고요. 왼쪽, 오른쪽 어디가 좀 더 아픈가요?
오른쪽.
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오른쪽이 좀 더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 좀 말랑말랑하고, 경추가 이제 왼쪽으로 좀 꺾였고 오른쪽이 쏙 들어가네요, 손가락이. 자, 이제 그대로 체크 끝났고 천장 보고 누워주시겠습니다. 목에서부터 체형 밸런스를 잡아서 내려갈게요. 조금만 더 올라올까요? 여기 머리 때문에. 그렇지. 힘쭉 풀어주고 숨 밖으로 후,
응?
후. 카메라 렌즈가 빵꾸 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레이저를. 자, 힘 빼고 그대로 상부 이쪽 한 번만 더 할까요? 그대로 목 뒤 깍지를 내주세요. 옆으로 살짝 돌려서 등 쪽, 어깨 라인 쪽 그대로 숨, 후 잡아주고 그대로 무릎 접고 허리 골반 쪽
응?
이렇게 할게요. 그대로 숨 후 한 번 더 밀렸어.
배가.
배가? 자꾸 배 갖고 디스하지? 너 나이 먹어봐. <laughs> 자, 그대로 깍지. 헷갈렸잖아, 너 때문에. <laughs> 깍지. 그대로 숨, 후. 배에 힘 줘야 돼. 깍지 풀어주고 천천히 일어나서 걸터 앉아 줄게요. 목뒤깍지 해주시고 숨 후 내쉽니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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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어때요? 좀 시원했어요?
네.
백토카이로의 이제 그 하이라이트 맛집의 뼈소리. 늘 이렇게 거의 뭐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늘 잡아주는 것 같은데, 집에서도 이제 해주고 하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등 밸런스라든가 이런 게 사람이 이제 피로가 없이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한 번씩 맞춰주고 나면은 훨씬 더 기분이 좀 산뜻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맛소리래.
마술이.
<laughs> 뼈소리 <laughs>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말이 꼬여. 배 때문에 그래. <laughs>